오늘은 강화도 간장게장 맛집으로 완전 유명한 일오삼 간장게장에 가봅니다. 매장 앞에 도착하자마자 시원하게 뻗은 산과 넓은 하늘이 눈에 띄네요. 주차장은 매장 들어가는 골목과 매장 앞 두 곳에 준비되어 있어 주차도 편안합니다. 매장 옆 마당에서 오순이 골땡이가 아주 반갑게 맞이해줍니다. 애견동반 식당으로 집사님들 배려가 돋보입니다. 개모차도 준비되어 있고 대형견은 견사를 이용할 수 있어요. 오순이의 안내에 따라 매장 입구 쪽으로 이동해봅니다. 입구 앞에 메뉴판이 크게 있어 메뉴 먼저 정하고 들어갈 수 있겠어요. 대기실에는 각종 오락기와 안마기, 대견유모차가 준비되어 있네요. 식사를 마치고 나오는 손님들 표정이 좋은 걸 보니 만족스럽게 식사를 하신 모양입니다. 전체적으로 널찍한 테이블 배치가 불편함이 없어 보였습니다. 야외에는 정자와 아이들 장난감도 비치가 되어 있네요. 드디어 식사 시간, 푸짐한 암게 간장게장 정식 코스로 시켰습니다. 셀프바에 한우 미역국과 곱창김이 배치되어 있어 먹고 싶은 만큼 담아가면 되네요. 연평도에서 잡은 국내산 꽃게만 사용했다고 하네요. 서해바다가 온도가 낮아서 게살이 더 단단하고 맛있다고 해요. 빛깔 한번 감상하고 가실게요. 수제 식혜까지 식후 입가심으로 너무 좋습니다. 오순이와 장군이랑 인증샷도 포토존에서 야무지게 찍어주고 오늘 맛집 투어를 마치려고 해요. 주말 점심은 웨이팅 있는 경우가 많지만 로테이션이 빨라서 오래 기다리지는 않는다고 하네요.